대표 질환, 당뇨 망막병증과 당뇨발입니다.
아, 발.
아, 당뇨발 진짜 무서워요.
네.
우리 눈은 얇은 혈관들이 가장 많이 분포한 곳이기 때문에 당뇨의 끈적끈적한 피가 혈액순환에 장애를 유발하면 망막의 혈관이 손상이 되면서 가장 먼저 합병증이 나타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아.
아.
시간이 지날수록 시야가 가려지면서 결국에는 완전히 실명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아, 실명까지 이르게
실명이라뇨.
실명은 진짜 너무하다.
뿐만 아니라 당뇨로 인해서 눈 관련 질환을 진단받으면요.
네.
평균 삼 년 안에 당뇨발이라고 불리는 당뇨병성 족부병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아, 고혈당의 피가 우리 몸에 흐르면 감각신경, 운동신경, 자율신경 등의 문제가 생기는데요.
네.
그러면 통증이나 통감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면서 혹시라도 상처가 나면요, 제대로 인지를 못하게 됩니다.
음.
발에 궤양이 생기는 당뇨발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네.
전 세계 지뢰 폭발로 다리를 다치는 경우가 삼십 분마다 한 명씩 발생하는데요.
네.
그에 비해 당뇨발로 인한 하지 절단은 삼십 초마다 한 명꼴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당뇨로 인해 다리를 잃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 삼십 초마다 한 명이면 도대체.